안녕하세요. 프로골퍼 박다솜입니다. 어, 네, 제가 아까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가을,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자, 가을하면 정말 빚내서라도 저희가 라운드를 나가야 하는 계절인데요. 어, 일반 연습장에서 저희가 연습을 할 때에는 항상 평평한 곳에서 스윙을 하게 되는데 코스에 나가면 어, 예상치 못한 뭐 페어웨이의 undulation이라든지 아니면 뭐 티샷 같은 걸 잘못 보내게 되면 이 경사, 경사에서 스윙을 하곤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준비한 레슨은 이 내리막, 내리막에서 두려움을 없애는 방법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코스에서 이제 내리막 경사라고 하면요, 크게 두 가지, 두 가지로 나뉠 수가 있는데요. 자, 첫 번째는 왼발이 낮은, 어, 지금처럼 이렇게 왼발이 낮은 내리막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이 발끝이 낮은 내리막, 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제가 첫 번째로 이 왼발이 낮은 내리막에 대해서 레슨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왼발이 낮은 내리막 이 상황에 처했을 때는요, 우선 첫 번째로 평소보다 스탠스를 넓게, 넓게 잡아주셔야 돼요.
음.
어, 이 스탠스를 넓게 잡는 이유는 아무래도 이 경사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스탠스를 넓게 잡음으로써 이 스윙을 할 때 조금 더 안정적이게, 안정적이게 스윙을 할 수 있기 위해 이 스탠스를 넓게 잡아주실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공 위치는 오른발 쪽, 이 오른발 쪽에 위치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건 이 어깨예요. 어깨가 이 경사면에 따라서 왼쪽으로 이렇게 살짝 내려간, 내려간 느낌. 그러니까 내리막이 심하면 심할수록 이 왼쪽 어깨가 훨씬 더 이렇게 낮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어드레스 모양을 우선 잡아보면, 자, 이런 어드레스가 나올 텐데, 이런 어드레스를 잡고 우리가 공을 칠 때 생각해야 될 체크 포인트는요, 이 왼발 내리막 경사에서는 이 왼발, 왼발에 체중을 실어라입니다.
오.
그 말은 즉슨 제가 우선 한번 쳐볼게요. 한번 쳐봤을 때, 자, 넓게 쓰고 공을 오른발 쪽에다가 위치를 하고요. 경사에 맞춰서 제가 어깨를 이렇게 떨어뜨려 놓을 거예요. 자, 이 상태로 제가 스윙을 하게 되면
오.
음.
이렇게 앞으로 공이 확 치고 나가지는 이 느낌이 드는데, 만약에 이 왼발에 체중이 실려있지 않고 오른발로 체중이 빠진다거나 뭐 시작할 때부터 오른발에 계속 체중이 남아있게 되면 오히려 공을 띄우려고 오른발에 체중을 이렇게 실어주게 되면요, 자, 백스윙을 올렸다가 이런 동작이 나오게 될 거예요. 자, 오른쪽으로 이렇게 체중이 빠졌죠. 제가 이 상태로 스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똑같이 스탠스는 넓게 쓰고 공 위치, 그 다음에 어깨는 맞춰뒀지만 오른발에 체중이 실린 채로 또는 치고 난 다음에 빠지게 된다면,
살짝 배치기의 느낌도 나는 것 같고.
네.
그쵸.
네.
이렇게 체중이 오른쪽으로 빠지게 된다면 임팩트 소리만 들어도 굉장히 둔탁한 어, 뒷땅이라는 이런 미스샷이 나오게 됩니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 쉽게 생각해서 백스윙, 어드레스 잡고 백스윙하고 임팩트 팔로우 스루 지나가는 동안 이 무게 중심은 계속 왼발 안쪽에 위치해 있다고 생각하고 스윙을 해주셔야 돼요.
네.
근데 어 그러면 아예 오른쪽으로 체중 이동이 되면 안 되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건 또 아니에요. 오른발로 체중 이동이 돼도 다시 돌아오게 되면 상관이 없어요.
음.
근데 우리가 조금 더 간편하게, 간단하게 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이 왼발에 계속 체중을 실어놓고 왼발에 시, 체중을 실어놓고 스윙을 하게 되면요. 어, 느낌상 공보다 이 앞쪽 땅, 이쪽에 divot를 낸다라고 생각을 하고 스윙 느낌이 백스윙을 들었다가 치고 걸어 나가준다
아하.
어.
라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신다면 훨씬 더 이 왼발 내리막에서 저희가 어, 탈출 또는 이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게 됩니다.
음.
자, 이 상태로 스윙을 하게 되면 우리가 공의 결과가요. 제가 지금 칠 번 아이언을 들고 있지만 왼발에 체중을 실어놓고 어드레스를 잡고 스윙을 하게 되면 이 로프트 각도가 조금 더 이렇게 낮아지면서 칠 번이지만 뭐 오 번 아이언 같은 이 클럽처럼 낮게 날아가고 조금 더 구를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건 너무 당연한 결과니까 그거에 너무 신경 쓰지는 마시고 왼발에 체중 실어놓고 치고 걸어 나간다 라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이제 발끝 내리막이에요. 제가 위치해 있는 곳보다 이 발의 위치보다 공이 조금 더 이렇게 낮은, 그러니까 앞쪽으로 체중이 쏠리게 되는, 어, 지금 이 스윙 플레이트처럼 제가
음.
네.
어드레스를 이렇게 딱 잡았을 때 어, 발가락 쪽으로 이렇게 체중이 쏠리게 되는 이 지형에서는요. 자, 어드레스를 제가 한번 잡아볼게요.
자, 앞쪽으로 이렇게 체중이 쏠리다 보니까 공의 이 위치에 있는 이 클럽이 어드레스를 딱 잡았을 때 힐 부분이 붙어 있고 toe 부분이 들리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자연스럽게 우리가 어, 뭔가 이 상태로 스윙을 하게 되면 잘 맞지 않을 것 같으니까 이 바닥면 자체를 바닥에 붙여놓고 어드레스를 만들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 어드레스에서 자연스럽게 이 바닥면을 이렇게 붙이게 되면 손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대부분 이 상태에서 어, 뭔가 앞쪽으로 쏠리고 손도 이렇게 어정쩡하니까 체중 분배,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 무릎을 이렇게 구부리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게 아니라 우리가 여기에서 생각해야 될 체크 포인트는요. 들어놓고 이 상체가, 엉덩이부터 상체가 그대로 이렇게 숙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드레스를 잡고 상체가 그대로 이렇게 숙여지게 된다면 이런 어드레스 모양이 나오게 돼요. 조금 느낌에 약간 어, 오리궁뎅이 같이 이렇게 되게 엉덩이가 약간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빠져있는 듯한 느낌의 어드레스가 나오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이 상태로 제가 스윙을 한번 해보게 되면
어.
음.
그러니까 무릎을 굽히기보다는 상체를 숙여서 그 높낮이를 맞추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스윙을 하게 된다면
네.
이거는 반대로 제가 칠 번 아이언을 가지고 어드레스를 잡았지만 이 상체가 숙여지고 손이 이렇게 높아지면서 스윙 각도의 자체가 사, 샤프트의 각도가 조금 더 움직일 때 수직에 가까워져요. 그러니까
음.
어.
칠 번 아이언을 가지고 스윙을 하더라도 뭐 예를 들어 뭐 한 팔 번, 구 번 아이언의 이 스윙 궤도가 나오게 되는 거죠. 경사면에 따라서. 그래서 스윙을 했을 때 이 클럽 페이스의 회전이 줄어들게 돼요. 그러니까 회전이 거의 없고 그냥 몸의 회전으로 거의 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공의 결과가 오른쪽으로 휘게 됩니다.
음.
그러면 어드레스를 잡고 저희는 타겟팅을 할 때 오른쪽으로 공이 휠 걸 생각해서 조금 더 왼쪽을 바라보고 타겟 방향보다 왼쪽을 바라보고 타겟팅을 해주셔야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공을 치게 되면 끝이 살짝 오른쪽으로 휘게 되고 그 다음에 공의 탄도가 굉장히 높게 뜨게 돼요. 자, 공의 탄도가 높게 뜨면서 그린에서는 또 스핀이 많이 먹게 되겠죠. 그러니까 공이 구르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이렇게 경사면이 심한 발끝 내리막일 때는 조금 더 클럽을 길게 잡아주시는 것도 꿀팁 아닌 꿀팁입니다.
어.
음.
근데 여기서 만약에 제가 이제 나쁜 예로 하나 어, 예시를 보여드리면 어드레스를 잡고 아까 상체를 숙여야 된다 그랬는데 무릎을 그대로 이렇게 하면서 밸런스를 한번 맞춰서 한번 스윙을 해볼게요.
아. 네.
이게 맞을지 안 맞을지는 <laughs> 모르겠지만 지금 어드레스만 봐도 굉장히 어정쩡한 느낌이잖아요.
네.
네.
자, 이 상태로 만약에 스윙을 하게 되면 어, 맞기는 맞았지만 아무래도 벌써부터 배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상태고 스윙을 할 때 저희가 배치기라고 하죠. 흔히 얼리 익스텐션 이라는 동작이 나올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에 따른 결과가 또 생크라든지 이런 미스 샷이 나올 수가 있게 돼요.
음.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설명드리자면 체크 포인트가 어드레스를 잡고 여기서 무릎을 구부려서 이렇게 밸런스를 맞추는 게 아니라 상체, 엉덩이부터 이 상체가 그대로 숙여지는 거예요. 그대로 숙여져서 스윙을 해주시면 이 발끝 내리막일 때 조금 더 어, 두려움을 없애고 극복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이 내리막, 왼발 내리막과 그 다음에 이 발끝 내리막 두 가지 레슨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께서도 아, 이거를 조금 신경 써서 이 내리막 연습을 한다면, 그리고 코스에서 마주했을 때 이렇게 친다면 이 두려움이 극복하겠다, 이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겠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서 연습장에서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